여신이 타는 차 엘프.
3.5톤 트럭의 새로운 기준. 파워 이노베이션 엘프.
안녕하십니까, 기자단 여러분. 이스즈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큐로모터스 장지혁 부사장입니다. 지금부터 큐로모터스의 김석주 대표님의 인사말을 시작으로 이스즈 트럭 소개와 포토 세션을 시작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방금 소개받은 이스즈 한국총판 큐로모터스의 김석주 대표입니다. 먼저 이렇게 많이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 이스즈 큐로모터스는 2017년 3분기에 런칭을 해서 현재 4년 차에 이르고 있습니다. 올해까지의 누적 판매 대수는 약 1,800대를 상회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현재 전국 지역에 13개의 지역 딜러와 30여 개의 서비스 네트워크, 그리고 인천에 저희가 직영 정비센터를 갖고 있습니다. 오늘 보시게 될 차종은 저희 주력 차종인 기자분들 오른쪽 편에 있는 3.5톤 장축 캐빈 샤시 차량하고 오른쪽에는 3.5톤 초장축 차량입니다. 그리고 저쪽 뒤에는 2.5톤 저상 트럭이고요. 좌측 뒤쪽에 디맥스는 내년 상반기에 출시해서 판매할 신차를 저희가 여러분들한테 소개드리게 됐습니다. 오늘 많이 보시고 좋은 평가도 해주시고 부족한 점이 있으면은 지적도 해주시고 말씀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저희 송지한 전무께서 제품에 대해서 상세한 설명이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스즈 큐로모터스의 송지한 전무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들을 모시고 저희 이스즈 제품을 소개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먼저 저희 차량 엘프의 history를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엘프 트럭은 1959년 출시 이후 높은 경제성, 안정성, 내구성을 바탕으로 세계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에서는 50년 가까이 판매 1위를 기록하여 업계 리더로서의 위상을 공고히 하였습니다. 한편 국내에서는 3.5톤, 2.5톤, 5톤의 세 가지 차종을 판매하고 있고, 특히 유로6 Step D 기준을 충족하고 동시에 190마력의 높은 출력을 자랑하는 엔진을 장착하였습니다. 또한 운전자는 전자제어식 6단 자동화 변속기 혹은 6단 수동 변속기 두 가지 사양 중 본인의 적합한 변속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는 LBWS, dual 에어백, 그리고 ABS까지 다양한 최첨단 안전 시스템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어 보다 안전한 운행이 가능합니다. 말씀드린 190마력의 유로6 Step D를 만족하는 엔진, 또한 저희 유로6 Step D를 만족하기 위해서 배기가스 순환 장치, DOC, DPD, SCR 등 이 조합된 조합으로 저희가 Step D 기준을 맞췄으며, 특히 기존에 저희 이 요소수의 사용량을 약 극히 극소화하였습니다. 한 10리터에 저희가 6,000에서 7,000km 정도를 주행하는 걸로 고객들로부터 의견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누구나 운전이 가능한 자동 변속기의 편리성과 수동 변속기의 효율성을 갖춘 전자제어식 6단 변속기, 자동화 변속기 스무더입니다. 스무더를 저희가 표준으로 장착하고 있으며, 또한 운전자 중심의 공간 설계로 이 편리한 사무실을 편리하게 하는 운전자 공간을 갖췄습니다. 또한 저희는 제동력이 좋은 디스크 브레이크를 장착하였고, Proactive Safety, 즉 ABS, ESC, ASR, EBD 등을 장착하여 충돌을 사전에 방지할 수 있는 안전장치를 장착하였습니다. 그리고 출고 후에도 보강이 필요 없는 스틸 적재함을 장착하여 내구성이 뛰어난 3.5톤으로 저희들이 고객들한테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지금 보시는 차량은 MI22, 기존의 스텝 D 차량에 대한 거를 어떤 주요 변경 내용이 무엇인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테레오 카메라가 장착된 ABS, 즉 스테레오 카메라 장착을 함으로써 사물을 정확히 인식함으로써 좀 더 정확한 LDWS와 AABS의 기능을 향상시켰습니다. 비상 자동 제동 장치는 차량 전면에 장착된 스테레오 카메라가 전방에 감지된 물체나 물체와의 거리 및 상대 속도를 측정하여 전방에 있는 차량 또는 장애물과 충돌 위험이 있다고 판단되면 운전자에게 경고음과 경고등을 표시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운전자가 제동하지 않으면은 차량 스스로 멈추거나 속도를 줄이는 장치입니다. 또한 저희는 cab tilting warning 장치를 장착하여 캡 수리 등을 위해서 캡을 들어 올렸을 경우에 주행 시 내리지 않았을 경우에는 운전자에게 경고를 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또한 운전자가 또는 보조석에 운전 안전벨트를 매지 않았을 경우에 경고등을 올려주는 장치를 추가 장착을 하였고, 추운 겨울 시에도 연료가 얼지 않도록 해주는 연료 필터 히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기존의 브리지스톤에서 고객들이 선호하는 고급 브랜드인 미슐린 타이어를 장착하여 내구성 향상 및 주행 안정성을 도모하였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새롭게 선보일 이스즈 디맥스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63마력의 유로 6D 기준을 만족하는 이스즈 엔진은 variable geometry 터보를 장착하여 저희 공기의 2200, 2400 RPM에서도 충분히 낮은 RPM에서 높은 토르크를 낼 수 있는 그런 엔진입니다. 또 스마트한 인테리어는 곡선미와 또한 곡선미를 살려주면서도 이 강력한 인상을 주는 그런 이 스마트 외관을 갖고 있고, 또한 내부는 새로운 수평 및 레이어 대시보드로 변형되어 넓고 현대적인 느낌을 주는 내부를 갖고 있습니다. 특히 부드러운 터치 패널과 스마트한 디테일이 더해진 프리미엄 인테리어로 번거롭지 않고 실용적인 작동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특히 이스즈 디맥스는 전문적으로 4x4의 오프로드의 기능을 더욱 향상시켰습니다. 즉, shift on fly, 즉 보통 shift on drive는 변속 시에 driving 한다지만 저희는 shift on fly, 즉 변속 시에 신속한 변속으로 오프로드에서도 어떤 지역에서도 신속한 변속이 가능하며 또 diff lock 덕분에 탁월한 오프로드 성능을 발휘합니다. 또한 저희들은 800mm의 도강 깊이를 갖고 있어갖고 저희는 어떤 여건에서도 이 엔진에 물이 들어가지 않는 어떤 여건에서도 오프로드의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갖고 있는 가장 디맥스의 새로운 장점인 safety 사항입니다. 특히 proactive한 사항으로 진일 보안 운전 지원 시스템은 전방 추돌 경고 장치, 자율 비상 자동 제동 장치, 또한 교통 표지 인식에 따른 지능형 속도 제한도 가능하며, 또한 차선을 이탈하는 것을 경고해주는 차선 이탈 경고 장치, 또한 이탈하려고 할 경우에 차 자체적으로 주행 방향을 조정하여 차선 이탈을 방지하는 차선 이탈 방지 장치 시스템, 또한 차량 후진 시에도 좌우에서 접근한 차량 감지할 수 있는 후방 교체 경고, 또한 비상차선 유지 장치, Blind spot monitor로 사각지대 사항을 운전자한테 경고를 줄 수가 있으며, 또한 운전자가 원하는 속도와 앞차의 거리를 유지시켜 줄 수 있는 그런 adaptive cruise control을 장착하였습니다. 또한 계속적으로 LDWS의 성능을 계속 향상시킬 수 있는 필요한 조향을 자동적으로 할 수가 있으며, 마지막으로 운전자가 물체 앞에서 갑자기 가속하는 경우에도 안전을 위해서 가속을 제어할 수 있는 그런 토크를 제어해서 운전자에게 경고를 주는 그 페달 오작동 완화 장치도 저희들이 표준으로 장착을 하였습니다. 또한 운전자가 피하게 저희가 proactive 시스템으로 운전을 방지하려고 최선을 다하겠지만, 또한 추돌 시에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저희가 passive 시스템도 마찬가지로 준비하였습니다. 특히 8개의 에어백과 ISOFIX, 어린이를 위해, 어린이 child seat를 위한 ISOFIX, 또한 충격 시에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강력한 프레임, 마지막으로 고장력강을 장착한 저희가 강력한 캐빈으로 저희 안전을, 충돌 시에 안전을 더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디맥스가 저희 안전과 성능을 다 갖출 수 있는 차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자랑스럽게 설명드릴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저희가 준비한 프레젠테이션을 마치고 지금부터 photo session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자님들은 일어서셔서 편안하게 저희 모델들과 같이 사진을 찍으셔도 되고요.
상용차 브랜드로는 유일하게 모터쇼에 나온 이스즈 큐로모터스의 프레스 컨퍼런스를 보셨습니다. 내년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디맥스 픽업 트럭이죠. 다양한 편의 장비들을 갖추고 있는 모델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라이브 스트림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